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섀도르바 교수 이화입니다. 오늘 수업은 낙인 섀도르 대누메론입니다. 우라라 쓰는 걸 확인했으니 잔디깎기 던져줍시다.
패트랩 다 들고 있네. 증지 맞았는데 괜찮나요?
기분이 좋지는 않지만 허용 범위입니다. 묘지로 보내진 리저드 웬디 콤보로 섀도르크 서치합시다.
보영은 억까지.
다행히 묘지에 백설이 있으니 백설로 회피합니다.
이젠 진짜 뭐 없겠죠.
이미 맞을 거 다 맞아서 상관없습니다. 남아있는 백설로 아나콘다까지 갑시다. 빙검용 섀도르크라는 국밥조합 완성입니다. 자, 여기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수는 무엇일까요? 맞추는 사람은 A를 드리겠습니다.
저요 섀도르크로 아프카로네를 소환해서 누메론 네트워크를 무효로 한다.
틀린 대답은 아니지만 그렇게 할 경우 배에 있는 두 번째 네트워크를 막고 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네트워크 발동 후에 섀도르크 발동 네피림 소환함. 섀도르크의 효과로 에캄을 고르고 묘지로 보내줍니다. 여기서 반드시 에캄을 보내야 하는데 신유니아는 에캄을 소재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누메론은 킬각을 못 잡기 때문에 main phase 2로 넘어가서 메가톤 게일 소환해서 그걸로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 메가톤 게일은 몬스터의 효과를 일절 받지 않기 때문에 섀도르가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엑스트라 덱에 셰키나가가 있다면 말이 달라지죠. 처음 네피림이 소환되었을 때 고슴도치를 묻어주고 고슴도치의 효과로 게니우스를 패로 넣어줍니다. 그 후 킬각을 볼 준비가 되었거나 네트워크 나와도 킬각 안 난다는 생각이 들면 게니우스 일반 소환 섀도르크 발동으로 셰키나가 소환해주고 섀도르크 효과로 메가톤 게일을 묘지로 보내면 됩니다.
암튼 발표했으니까 A 주시는 거죠.
절반 정도만 정답이니까 B를 드리겠습니다.
선 넘으시네.
다음은 낙인 섀도르 대문라이트입니다.
니비로 맞은 거 치고 준수한 필드군요. 백설로 바렐로드 유도해줍시다. 욕졸로 우라라 체크. 없는 거 같군요. 낙육 써줍시다. 소재는 날버스와 리저드. 폐 코스트로 인카네이션을 보내줍시다. 빙검용 섀도르크라는 국밥조합 완성입니다.